안녕하세요, 박봉 이래요. 안녕하세요, 박봉입니다. 오늘의 먹거리는요, 역전 할머니에서 사온 염통꼬치랑 오징어입, 김, 땅콩 먹방을 해볼 거예요. 오늘도 맛있는 먹거리 잘 먹겠습니다. 병따개가 없어서 숟가락으로 한번 따볼게요. 와우. 한 잔 마시고 먹어볼까요?
어우, 시원해.
염통꼬치가 되게 담백하면서 그 소스에 달콤하면서 매콤한 맛이 정말 잘 어울려요. 이 매콤한 맛이 되게 중독성 있을 것 같아요. 아, 오늘 맛있겠는데요? 어, 버터향이 되게 강하고 되게 쫄깃쫄깃해요. 식감이 진짜 좋아요. 오징어의 그 부드러운 맛 아세요? 부드러운 맛이 있는데 그 부드러운 맛도 있고 그 버터의 고소한 향, 달콤한 향, 짭조름한 향 되게 고루고루 섞인 맛인 것 같아요. 되게 맛있어요. 역전할매 오징어 입이거든요. 음, 진짜 맛있어. 대박.
아, 너무 맛있어 진짜로. 행복해요 진짜로. 염통 김꼬치입니다. <laughs> 고추 두 개 올려서 저는 오늘 마지막 안주를 삼촌과 함께 같이 먹기 위해 오늘은 여기까지 먹고 맥주 원샷하고 오늘의 먹거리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오늘은 역전할매 염통꼬치랑 오징어입을 먹어봤는데요. 오늘 맛있게 술안주로 너무 잘 먹은 것 같아요. 염통꼬치는 되게 쫄깃하면서 담백하고 그 소스의 특유의 맛있는 매콤한 맛? 매콤한 맛이랑 고소하고 담백한 맛이 합쳐지니까 더 맛있었어요. 그리고 놓칠 수 없는 달콤한 맛 있죠. 달콤한 맛도 같이 들어있어서 정말 좋았어요. 그리고 오징어입은 버터구이처럼 되게 버터향이 은은하게 나고 달콤하고 짭조름하고 게다가 식감도 놓치지 않았어요. 되게 쫄깃했어요. 어, 맥주 한잔 하기 딱 좋은 가성비인 것 같아요. 염통꼬치는 육천 원에 오징어입은 칠천 원. 음, 하나만 시켜도 한 맥주 두 잔씩은 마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도 맛있는 먹거리 먹어서 너무 기분 좋고요. 행복했습니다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 영상은 더 맛있는 먹거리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.